배터리가 떨어졌어요.
저는 배터리 전문가 배털이 박사님의 연구소에 나와 있는데요. 박사님, 이번에 새로운 발명품을 만드셨다면서요?
네, 어디에서나 배터리를 무선으로 충전시키는 장치, 무충장을 발명했습니다. 호호! 이 무충장을 이용해 전기를 보내주면 휴대폰은 물론 노트북, 무선 이어폰, 무선 청소기에다 전기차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.
바로 저거야, 찌릿. 저 무선 충전 장치와 반대로 무선 방전 장치, 무방장을 만드는 거야. 그래서 사람들 휴대폰, 노트북, 자동차 배터리의 전기를 마구마구 없애는 거지. <laughs>
무선 방전 장치라? 오, 그거 재밌겠는데?
게다가 방전시킨 에너지를 모아서 우리 로봇을 충전하면
전기요금 안 내도 되고 아낀 전기요금으로 맛집도 가고 옷이랑 구두도 사고. 언니, 좋아도 너무 좋다. 아우.
그럼 시작해볼까? 지리?
휴대폰과 노트북을 못 쓰는 일이 일어났는데요.
어?
배터리가 순식간에 방전되면서 생긴 일이라고 합니다.
아침에 배터리를 꽉꽉 채워서 나왔는데 갑자기 배터리가 다 떨어져 버렸어요.
아침이요? 저는 30분 전에 배터리 충전을 했는데도 배터리가 떨어졌다고요.
어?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그렇다면 누나들이 사람들 배터리에 장난친 거죠?
딩동댕. 정답.
메롱.
그러면 어른 둘이 공평하게 반반씩 나눠받는 걸로
시작한다. Transformation! 소개하지. 이쪽은 내 파트너 두더지 카봇 몰리캣.
이쪽은 내 파트너 악어 카봇 롤링크루.
나도 소개할게. 이쪽은 무선 방전 장치를 가진 찌릿봇과 트럭봇. 아우!
무선 방전 장치, 무방장 발사! 지릿!
뭐야, 별거 아니잖아.
<laughs> 과연 그럴까?
힘이 하나도 없다.
이럴 수가. 배터리에서 전기가 빠져나가고 있어.
어? 카봇까지?
너희 깡통 로봇에서 나온 전기는 우리 라인 로봇들의 배터리를 채워주고 있지롱.
지릿봇, 배터리 다 채웠으면 공격! 지릿!
드릴버스트 살려!
트럭봇 공격! 아우!
드릴버스트 공평하게 같이 가야지.
꼬마, 너 또 혼나고 싶어서 우릴 불렀구나.
천만에요. 이번엔 다를걸요?
다르긴 뭘 달라? 지릿봇, 트럭봇, 무방장 발사, 지릿!
안 피하고 그대로 막고 있네.
도망가길 포기한 거지. 자, 이렇게 깡통 로봇은 에너지가 빠지고 우리는 그 에너지를 채우고 찌리.
<laughs> 계속해봐. 나는 슈퍼 울트라 배터리와 연결돼 있어서 에너지가 절대로 안 떨어지거든. 이제 내가 공격한다. 슈퍼 울트라 배터리 전기 방전!
어머, 언니, 배터리가 너무 많이 충전됐나 봐.
뭐라고? 찌릿봇, 트럭봇, 당장 충전을 멈춰!
그렇게는 안 되지. 무선 충전 장치 무충전 발사!
안 돼! 충전 못하게 도망쳐, 찌릿!
Oh yeah! 함정에 걸렸다!
마지막이다. 뜨거워진 배터리 워터젯!
이럴 줄 알았어. 언니 존경한다는 말 취소. 아우!
동생아, 불평할 시간이 있으면 빨리 도망이나 쳐! 찌릿!
도망가겠다고? 어림없다! 이 몰리캣 가면을 쓰면 땅의 힘을 받아 지진을 일으킬 수 있지. 피켓! Earthquake!
이 롤링크록 가면을 쓰면 물의 힘을 받아 파도를 일으킬 수 있지. 헷! 삼각 파도! 아차!
오늘도 실패!